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남자 김타치입니다. 오늘은 G7 기능 중에서 이제 붐박스 기능을 한번 보려고 해요. 붐박스라 하면 이 G7의 그 스피커 기능을 좀 향상시키는 그런 기능이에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트는 것도 꽤 소리가 커졌고, 어떤 이제 물건, 뭐 이런 박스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이 안에서의 공명뿐만 아니라 이 공간의 공명을 더 사용을 해서 소리가 더 커지고 뭐 이렇게 막 빛이 번쩍이고 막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. 이번에 LG에서 그 붐박스 기능 경연 대회를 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있으니까 한번 참여를 해보려고 해요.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떤 디자인을 할까? 근데 결정을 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이 화면이 나와야 돼서 화각 때문에 제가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자, 보시면 이 LG G7을 놓을 약간 안이 비어있는 공간이 있는 그런 물체가 필요해요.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박스겠죠. 제가 박스를 구해왔습니다. 박스는 크기별로 구해왔는데요. 1번, 예, 2번 요 녀석, 3번 요 녀석이고요. 4번은 마지막으로 제일 큰 거, 요 녀석입니다. 자, 첫 번째 박스인 제일 작은 박스예요. 틀어볼게요. 이렇게 빛도 나오고 실제 들리는 소리인데 이 공간통이 작아서 그런지 별로 그렇게 큰 것 같지가 않네요. 자, 그 다음 크기의 박스입니다. 바로 갑니다. 조금 커지기는 했는데 한번 기억을 해보고 그 다음 박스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제 <laughs> 커졌습니다. 자, 갑니다. 확실히 괜찮은데요? 한 요 정도 박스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지막에 하나 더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죠. 자, 꽤 커요. 화면 안에 들어오지도 않는데, 자, 바로 갈게요. 확실히 박스가 크니까 울림이 훨씬 커지네요. 얘로 결정. 자, 작업 들어갑니다. 네, 드디어 다 만들었네요. 자, 이렇게 제가 만들었는데 굉장히 아부성 짙게 사랑해요 LG라고 적어놨습니다.
사랑해요, LG.
담당자분 보면 좋아하겠죠? 경진대회인데 당연히 관계자분이 좋아하는 걸 만들어야겠죠? 핸드폰의 붐박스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틀어서 빛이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한번 볼까요?
네, 오늘은 붐박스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. 그래도 좀 열심히 만들었는데 수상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1등은 아니어도 3등이라도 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김타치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 진짜 힘들었어요. 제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진짜 한 3시간을 만드는 게 이거네.